욥기 28장 1절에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은이 나는 곳이 있고 금을 재련하는 곳이 있으며 철은 흙에서 캐내고 동은 돌에서 녹여 얻느니라. 사람은 어둠을 뚫고 모든 것을 끝까지 탐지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있는 광석도 탐지하되 그는 사람이 사는 곳에서 멀리 떠나 갱도를 깊이 뚫고 발길이 닿지 않는 곳, 사람이 없는 곳에 매달려 흔들리느니라. 음식은 땅으로부터 나오나 그 밑은 불처럼 변하였도다. 그 돌에는 청옥이 있고 사금도 있으며 그 길은 솔개도 알지 못하고 매 눈도 보지 못하며 용맹스러운 짐승도 밟지 못하였고 사나운 사자도 그리로 지나가지 못하였느니라. 사람이 굳은 바위에 손을 대고 산을 뿌리까지 뒤엎으며 반석에 수로를 터서 각종 보물을 눈으로 발견하고 누수를 막아 스며나가지 않게 하고 감추어져 있던 것을 밝은 데로 끌어내느니라. 그러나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고 그 길을 사람이 알지 못하나니 사람 사는 땅에서는 찾을 수 없구나. 깊은 물이 이르기를 내 속에 있지 아니하다 하며 바다가 이르기를 나와 함께 있지 아니하다 하느니라. 순금으로도 바꿀 수 없고 은을 달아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리니 오빌의 금이나 귀한 청옥수나 남보석으로도 그 값을 당하지 못하겠고 황금이나 수정이라도 비교할 수 없고 정금 장식품으로도 바꿀 수 없으며 진주와 벽옥으로도 비길 수 없나니 지혜의 값은 산호보다 귀하구나. 구스의 황옥으로도 비교할 수 없고 순금으로도 그 값을 헤아리지 못하리라. 그런즉 지혜는 어디서 오며 명철이 머무는 곳은 어디인고 모든 생물의 눈에 숨겨졌고 공중의 새에게 가려졌으며 멸망과 사망도 이르기를 우리가 귀로 소문은 들었다 하느니라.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이는 그가 땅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살피시며 바람의 무게를 정하시며 물의 분량을 정하시며 비 내리는 법칙을 정하시고 비구름의 길과 우레의 법칙을 만드셨습니다. 그때 그가 보시고 선포하시며 굳게 세우시며 탐구하셨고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아멘. 뉴스를 보다 보면은 대형 참사라든지 또는 어떤 사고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노라면은 때로는 막막함, 그리고 답답함, 그리고 인간의 한계, 이런 것들을 많이 느낍니다. 예기치 않게 찾아온 고난과 그리고 그로 인한 상실과 슬픔으로 힘들어하고 있는 자들의 신을 믿던 안 믿던 결국 그들은 나직이 묻는 것이 그것이죠. 왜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왜 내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 그것은 아주 어린아이가 어린이 보호구역에서 예기치 않은 사고로 사망을 하였을 때도 묻는 것이고, 비행기가 추락하였을 때도, 배가 침몰하였을 때도, 또 갑자기 달리던 도로에 싱크홀이 생겨서 그곳에 빠져 사고가 일어날 때도 있고, 그러한 것들을 보느라면 어떻게 저런 일이 벌어졌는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결국에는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가라고 묻게 되는 그 사고의 당사자들을, 연관된 가족들을, 또 그것을 또 뉴스로 접하고 있는 우리들을 보게 됩니다. 사실 그에 대한 답은 전통적인 답이 있죠. 그것이 무엇입니까? 원인이 있으니 결과가 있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인과응보의 논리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신들이 믿고 있는 종교와 결부시켜서 얘기하는 이들은 너가 신에게 뭔가 잘못한 것이 있으니, 다시 말해 죄를 지었으니 그에 합당한 벌을 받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면 뭐 이 세상에 죄 없는 사람이 있겠느냐라는 식으로 그 입을 다물게 만드는 소위 말하는 마법과도 같은 주문이 바로 그것이죠. 네가 잘못한 게 있으니까 라는 말이요. 그게 지금까지 욥기를 읽어오면서 욥의 세 친구들이 보여준 반응입니다. 하루아침에 전 재산을 잃었고 사랑하는 가족을 잃었으며 이제는 그 몸에 질병까지 생겨서 몸을 벅벅 긁어야 되는 그 욥을 바라보면서 세 친구들이 하는 말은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것입니다. 어서 네 죄를 고하라 라는 것이죠. 네가 알지 못하게 숨겨둔, 우리가 알지 못하게 숨겨둔 네 죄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 것이다 라고 단정지어 버립니다. 욥의 이야기를 듣고서 욥의 상황에 대해서, 욥이 지금 겪고 있는 그 고통과 아픔에 대해서 공감하기보다는 빨리 답을 지어주고 그래야 네가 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 친구들의 말을 들으면서 욥은 그 친구들에게 더 이상 항변하기보다는 저 친구들이 말하는 스스로 지혜 있다 말하는 저들의 지혜를 인정하지 않고 참 지혜를 탐구하기 시작합니다. 오늘 28장 말씀 바로 그러한 배경 속에서 나온 말씀입니다. 인간의 지식은 또 기술은 참 대단합니다. 맹수들은 날 때부터 그 강력한 발톱과 그리고 강인한 근육들로 인하여서 사람보다 더 강하죠. 정말 곰은 사람을 찢어 죽이기도 해, 뭐 이런 말도 있으며 산에서 멧돼지를 만나면 그냥 인생이 끝난 것이다 라고 생각할 정도로 네, 인간은 참 나약한 존재입니다. 그런데 그런 맹수들도 또 그렇게 산에서 살고 있는 각종 동물들도 그 산짐승들도 발견하지 못한 이른바 보물이라고 불리우는 금과 은과 철을 기가 막히게 찾아서 그걸 또 가치 있게 재련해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은이 나는 곳이 있고 금을 재련하는 곳이 있으며 철은 흙에서 캐내고 동은 돌에서 녹여 얻느니라. 자연 발화되는 것을 제외하고 인위적으로란 말 자체가 이미 포함되어 있지만 스스로 불을 만들 수 있는 존재는 사람밖에 없습니다. 그런 불을 통해서 인간은 흙 속에 돌 속에 담겨져 있었던 숨겨져 있었던 각종 금속들을 발견하게 되고 그 중에서 이른바 보물이라는 것도 찾게 되죠. 그리고 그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어서 깊은 갱도를 만들어서 저 땅속 깊이까지 파고 들어갑니다. 땅속에 살고 있는 두더지보다도 더 깊이 넓게 그리고 단단하게. 이 성경의 배경이 되는, 욥기의 배경이 되는 게 족장이라고 불리우니까 거의 아브라함과 비슷한 시대라고 해도 청동의 시대니까요. 청동기라고 한다고 하면은 청동까지도 만들어낼 수 있는 시대입니다. 그렇게 귀한 것들을 얻어내는 탁월한 지식과 그리고 그 기술들 앞에서 욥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쉽사리 찾을 수 없는 것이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바로 지혜입니다.
12절에 지혜는 어디서 얻으며 명철이 있는 곳은 어디인고. 다들 보물을 구하는 데 혈안이 되어 있죠. 그래서 금을 캐고 또 보물을 얻고자 노력합니다. 석탄을 캐고 석유를 캐고 가스를 뽑아내고. 그런데 그 보물보다도 또 그 생활에 필요한 연료들보다도 더 지혜에 가치를 두고 있는지는 물음표가 듭니다. 기술은 얻고자 하고 지식을 얻고자 하나 지혜를 과연 필요로 하는지, 지혜를 찾는 데 더 가치를 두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사람도 알지 못하고 동물들도 알지 못하는 그 지혜를 얻는 길에 유일하게 알고 계신 분이 누구시냐? 바로 욥은 하나님이라고 고백합니다. 23절에 하나님이 그 길을 아시며 있는 곳을 아시나니. 잠언에 있는 것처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했습니다. 진정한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옵니다. 왜냐? 하나님이 바로 지혜의 근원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창조된 세상을 운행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창조된 세상을 지금의 시대까지 이끌고 오신 분 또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기에 소위 말하는 과학에 발견한 그 모든 법칙들 또한 하나님의 창조 원리 안에 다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예상치 못했던 규칙들을 사람이 발견했다? 그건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기에 욥은 이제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저들의 대답, 저 친구라는 것들이 하는 그 너의 삶에 대한, 너의 지금 재난에 대한 답을 내가 전해줄게 라고 했을 때 받아들이기 힘든, 그래서 저들이 하는 말이 지금의 내 상황과 하나도 안 맞으니, 왜? 나는 범죄한 게 없으니까, 죄가 없는데 왜 나한테 이런 재앙이 왔는가? 난 잘못한 게 없는데. 그러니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말하는 것들은 내가 수긍할 수 없다. 고로 그들은 지혜롭지 않다라는 것이죠. 그럼 이 상황, 나의 이 상황, 무죄한 가운데서 벌어진 이 재난을 설명해 줄 존재는 참 지혜 있는 이는 누구인가? 욥은 거기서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욥은 친구들보다도 하나님께 계속 묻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욥이 하나님을 찾고 도대체 어디 계십니까? 내가 그분을 찾으려고 해도 내 앞에 계시지 않고 뒤를 봐도 안 계시고 동체 어디 계십니까? 라고 찾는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참 지혜를 소유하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저들의 화려하고 수려한 말잔치보다도 욥은 지금 하나님께 직접 대답을 듣고 싶습니다. 왜? 그분만이 지금 욥이 물어보고자 하는 것에 대한 유일한 대답이시기 때문입니다. 인생에 참된 대답을 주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왜? 그분이 만드셨으니까요. 그분이 정하셨으니까요. 욥이 말합니다. 이는 그가 땅끝까지 감찰하시며 온 천하를 살피시며 바람의 무게를 정하시며 물의 분량을 정하시며 비 내리는 법칙을 정하시고 비구름의 길과 우레의 법칙을 만드셨습니다. 지금 욥이 말하는 것은 눈에 보여지는 피조물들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것은 눈에 보여지는 뭐 동물과 식물과 땅과 하늘 뭐 이런 것만 만드신 것이 아니라 규칙과 질서를 만드셨습니다. 이 세상에 돌아가는 원리를 만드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자주 쓰는 스마트폰이 아니라 그 스마트폰을 운용하는 보이지 않는 기술들, 시스템, 그것을 만드신 분, 예를 들면 그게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러니 내가 당한 이 재난에 대한 원리와 법칙을 만드신 분 또한 하나님이시기에 하나님께 직접 묻고 싶은 것이죠. 결국엔 인생의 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보란듯이 그 답을 이 말씀에 두신 것이죠. 보란듯이라고 표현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이 작정하시면 보여주실 수도 있겠지만 그분의 소위 말하는 디폴트, 기본값은 보이지 아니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그 보이지 않으시는 분께서 우리에게 자신을 충분히 드러내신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결국 참된 지혜를 얻고자 한다면, 인생의 답을 얻고자 한다면 우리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찾으려고 애쓰려기보다는 그분이 우리에게 이것이면 충분하다라고 보여주신 이 성경 말씀에 집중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전자제품을 사면은 거기 매뉴얼을 주잖아요. 사용 설명서라고. 그 얇디얇게 보이는 그 사용 설명서는 제조사에서 이쯤이면 충분합니다 라고 내놓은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인생에 대한 답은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은 그것을 이 성경 말씀에 담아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욥의 결론은 이것입니다. 또 사람에게 말씀하셨도다. 보라, 주를 경외함이 지혜요 악을 떠남이 명철이니라.
주님을 어떻게 경외할 것인가. 그래서 레위기 말씀이 중요합니다. 저 지루하고 역사 이야기도 거의 없어 보이는 저 제사법이 동체 우리 나에게, 지금의 나에게 무슨 소용이 있느냐라고 부를 때 레위기의 시작은 그가 부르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십니다. 하나님께 나아가고자 하면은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식을 따라야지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 그걸 전해주는 게 레위기입니다. 또 무엇이 선하고 무엇이 악한 것인지 내 기준이 아니라 제 기준도 아니고 내 아내의 기준도 아니고 우리 아들의 기준도 아니고 우리 몇몇이 모여서 합의 본 기준도 아닌 정말 명확한 기준, 하나님의 기준이 무엇인지 알려주는 게 바로 말씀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배우고 익히면 모든 선한 일을 할 수 있다. 다르게 말하면 모든 악한 것으로부터 멀어질 수 있다. 그게 바로 성경의 참된 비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 나를 만드시고 나를 이 세상에 보내시고 나를 지금 이 동네에 살게 하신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 말씀에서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이것이면 충분하다. 그것이 2000년 전부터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할 때 우리는 참된 지혜를 얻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내 안에 가득 채워가면 그 말씀으로 인하여서 말씀이신 하나님이 내 안에 채워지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과 같아지게 되고 같은 마음으로 같은 생각으로 같은 뜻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질문이 많은 시대입니다. 어찌 세상이 발전했다고 하지만 어찌 더 질문이 많아지는 시기입니다. 그 시대에 그 질문의 한복판에서 답이 되시는 하나님을, 그 하나님이 주신 성경에서 답을 찾을 수 있는 참 지혜를 소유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물어볼 게 참 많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왜 저들은 저런 아픔을 겪는 것인지, 왜 내 삶은 나아지지 않는 것인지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습니다. 인생의 그 모든 문제에 대한 참된 대답은 오직 주님께서만 하실 수 있고 그 대답을 모아놓은 책이 바로 주의 말씀임을 믿습니다. 주님, 주의 말씀을 통하여 주를 경외함으로 참된 지혜를 얻는, 주와 동행함으로 참된 지혜를 살아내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